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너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도를 행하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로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에든지 산지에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들의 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너희의 먹는 식물에 결핍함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로 내게 주셨음을 인하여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모세는 자신이 오늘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 행할 것을 명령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 행하면은 그들이 살고 번성하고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도 말씀을 지켜 행할 것을 말씀을 하지요. 그만큼 이 표현은 중요합니다. 말씀은 입으로만 시인하는 것이 아니라 지켜 행해야 합니다. 지켜 행할 때 그 말씀이 살아있게 됩니다. 그런데 왜 이 부분들 우리가 놓치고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그것은 그만큼 한국교회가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만 강조했기에 그렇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부분을 너무 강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구원파 신앙으로 기울어 버렸습니다. 한번 구원받으면은 영원히 구원, 이렇게 가버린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바른 교리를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교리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교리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나왔기 때문에 바른 교리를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씀을 지켜 행하면은 무엇을 준다고 하십니까? 살고 살아난다고 하죠. 그리고 번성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갑니다. 그 땅을 차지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네 개의 동사가 연달아 나옵니다. Live and increase and enter and possess. 이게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가만히 정태적인 느낌이 아니라 뭔가 움직이고 활동하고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살고 번성하고 들어가고 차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역동적이게 하신다는 뜻이죠. 우리 인생 여정에도, 신앙의 여정에도 이와 같은 역동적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살고 번성하고 들어가고 차지하고. 그런데 여러분, 이 네 가지 결과물을 받는 그 첫 번째 출발점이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 출발점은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 거기서 나오는 거였습니다. 또 모세는 광야 사십 년 길을 걷게 하신 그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광야 사십 년을 걷게 하신 이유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는 너를 낮추시며. 하나님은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 종살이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낼 수 있으셨겠죠. 왜 없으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 년을 지나게 하셨습니다. 광야를 지나게 하신 거예요. 무엇하기 위해서입니까? 겸손하게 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광야를 지나면은 겸손해집니다. 인생이 여러분 포장도로면은, 포장길이면은 내가 잘난 줄 알고 어, 잘난 맛에 삽니다. 그런데 비포장 인생길을 걷다 보면은, 가다 보면은 돌아보게 되잖아요. 내 인생이 왜 이러지? 왜 삶이 왜 이렇게 어렵지? 돌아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낮아지기도 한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 nothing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인식한다면은 낮아지게 됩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것을 가장 확실하게 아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우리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임을 깨달으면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게 가장 낮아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낮아지고 낮아지는 것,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광야길을 걷게 하신 두 번째 이유 무엇입니까? 시험하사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한지, 마음이 어떠한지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즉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게 알려 하기 위해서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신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물을 부족하게 하시고 때로는 먹을 것 부족하게 하셔서 그들의 마음이 어떤지를 보게 하셨습니다. 그런 것들이 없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시험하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여기 마음이 어떤지를 영어로 보니까 What was in your heart? 그게 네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무엇이 네 마음속에 있는지를 보고자 한다, 그 뜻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지키려는 마음이 그 속에 있는지 없는지, 마음 안에 마음이 있습니다. 마음이라는 것 안에 이 마음 저 마음이 있잖아요. 우리도 이 마음 저 마음으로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지를 보고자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위장해서 드러날 수 있어요. 마음은 이런데 다른 마음으로 다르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마음속을 들여다보면은 그는 위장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겉으로는 멀쩡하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시험하고자 한다, 그 말씀인 것이죠. 삼 절에 모세가 여기 하나를 덧붙입니다. 낮추시고 줄이게 하신 이유를 설명하면서 그들이 알지 못하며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만나를 그들에게 먹이신 것은 그 이유를 말씀을 하신 거예요. 무엇입니까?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그들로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 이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이유도 바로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하시고 그리고 먼저 만난 게 뭡니까? 사탄의 시험이었습니다. 그 첫 시험이 바로 이거잖아요. 돌로 떡을 만들라. 그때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 신명기 팔 장 삼 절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여러분, 떡 중요하지요. 살아가는데 우리가 떡 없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밥 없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먹을 것 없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중요합니다. 기독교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지 않아요. 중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생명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 여기에 출판사도 생명의 말씀 출판사가 있고 단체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생명의 말씀, 생명의 떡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시면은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사람들이 막 몰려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니들이 나를 따라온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고 배부른 까닭이다. 그런데 그러시면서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라, 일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람들이 배불러서 오니까 그 썩을 양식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위해서 일하라. 무리들이 만나 이야기를 합니다. 조상들이 했던 만나 얘기를 해요. 하니까 예수께서 뭐랍니까? 그 만나는 모세가 준 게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거야. 그 출처를 밝혀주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주님은 생명의 떡이지요. 그 떡을 먹어야 영원히 주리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광야에서 고생합니다. 그 광야에서 배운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광야 학교, 그런 표현도 많이 합니다. 우리가 돌아보면은 광야에서 여러분 배운 게 더 많아요. 그렇죠? 우리 인생, 각자 인생도 돌아보면은 광야에서 배운 게 많습니다. 힘들었을 때 배운 게 더 많이 있어요. 왜? 모티베이션이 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상황에서 생존에 대한 고민도 있었고 삶에 대한 고민, 아픔, 살아남아야 했기 때문에 또 처절한 그 아픔의 흔적들이 이 몸에 새겨져 있거든요. 광야 속에서는. 저도 대학생활 자취를 하면서 참 많이 고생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그때 있었던 고생이 아직도 몸에 있어요. 뭐 많이 못 먹었던 기억들, 뭐 하여튼 어려운 기억들, 그런 기억들이 이 몸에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신 구체적 사실을 이제 언급을 하십니다. 사 절에 보시면은 이 사십 년 동안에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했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 그렇게 하셨다 말씀을 합니다. 의복과 신발뿐이겠습니까? 먹을 것도 제공해 주셨잖아요. 사십 년 동안. 여러분의 인생도 광야 인생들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만 해도 미국 생활 이십 년인데 어, 교회에 보니까 이십 년은 명함도 못 꺼내겠더라고요. 사십 년, 오십 년 되신 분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요, 먹이시고 입혀주셨잖아요. 뭐 이십 년뿐이겠습니까? 인생 전체를 돌아보면요, 하루에 세 끼, 삼백육십오 일 우리 인생 곱하면은 몇만 끼를 먹은 거예요. 그거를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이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것, 그것을 모세는 오 절에 보니까 그것은 사람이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나님이 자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한 줄 마음에 생각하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징계하는 거예요. 새 번역으로 보니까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당신들은 사람이 자기 자녀를 훈련시키듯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도 당신들을 훈련시킨다는 것을 마음에 새겨두십시오. 훈련이에요. 여러분, 아버지가, 어느 아버지가 자식을 막 진짜 징계하겠습니까? 그냥 너무 완전히 넘어뜨리겠습니까? 훈련하는 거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훈련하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몰아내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런 과정을 설명을 하면서 이제 지켜야 될 것, 알아야 될 것 세 가지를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육 절에 보니까 지키고 그 길을 따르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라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지키고 따르고, 지키고 따르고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예. 지키는 것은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듣는 것, 부모님 말씀 듣는 게 뭐로, 귀로만 듣습니까? 지켜야 되는 게 지키는 거잖아요. 지키는 게 듣는 거예요. 지키고 따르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베드로, 안드레 부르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라, 따라오라 하셨죠. 따라갑니다. 야고보, 요한 따라오라, 따라갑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나타나시지요. 그때 베드로에게 네가 어떻게 죽을 것을 말씀을 하시고 뭐랍니까? 따라오라 하죠. 그렇게 따라갑니다. 베드로가 궁금해요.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어떻게 될지를 궁금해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무슨 상관이냐. 그 다음에 무슨 말씀합니까? 너는 나를 따르라. 그거 상관하지 말고 그런 문제 관심하지 말고 그냥 따라와. 이 말씀을 하십니다. 심지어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진짜 믿는 것은 진짜 주님을 따르는 것이지요. 그 말씀을 지키고 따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엇하라 합니까? 경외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합니다. 우리 신앙의 정서상 하나님 높이고 경외하는 것은 너무너무 익숙합니다. 쉬워요. 해요. 그런데 지키고 따르는 것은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세 가지는 여러분 연속적입니다. 결코 분리되지 않아요. 결코 분리되지 않고 연속적임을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모세가 이제 처음에 말했던 지키고 따르면은 그러면은 그 땅에 들어간다고 했죠. 그죠? 이제 그 땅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다. 그러시면서 거기에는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거기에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가 되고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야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 표현이 딱 맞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출애굽기 삼 장 팔 절 말씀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종살이 하니까 힘들어요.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이에요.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그들을 그 땅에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 말씀을 이루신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인 것이죠. 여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는 반응도 보십시오. 내가 내려가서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땅에서 인도하고 데려갈 것이다. 하나님의 행동도 여러분 말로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시는 또 뭡니까? 움직이지 않습니까? 역동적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약속하신 말씀은 어때요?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 이걸 우리가 믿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 땅에 비가 많으면은 이제 막 풍성해진다고 말을 합니다. 먹을 것이 모자라지 않습니다. 아무 부족함이 없다. 땅에서는 구절에 보니까 철을 얻고 산에서는 구리 동을 캘 수 있다. 부족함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고생했던 그 보상을 이제 받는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십 절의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그 다 이루고 난 다음에 배부르게 먹었을 때 그때 이제 뭐랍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라. 마지막은 찬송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풍성하게 되고 은혜를 받았으면은 주님을 찬송하라. 마지막에는 찬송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돈을 드린들 받으시겠습니까? 뭐 고개를 드린들 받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찬송밖에는 받지 않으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에도 길은 분명히 있습니다. 좌절하지 않고 살 수 있는 힘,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힘이 생깁니다. 그것이 은혜예요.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도 우리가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광야에서 배운 것들을 잘 기억하고 각자에게 주신 그 가나안 땅을 우리가 잘 또 들어가서 그 속에서 살고 번성하고 들어가 차지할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저희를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혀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길에도 먹이시고 입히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인생이 험난하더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시고 만나게 하셔서 어떤 고난이 닥칠지라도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